저는 목조각 탈 전승자로 지정받았어요. 탈을 열심히 연구하면서 깎고 있는 신정철입니다. 저는 원래 목조각장인데 이렇게 시중에서 조각을 해서 이제 상품화해서 팔다 보니까 탈을 한번 해보라고 그래가지고 탈을 만들다 보니까 그냥 이렇게 만들어서 그냥 시중에 상품으로만 만들 게 아니라 전통 방식으로 한번 깎아서 만들어 봐야 되겠다고 생각하고 탈에 대해서 이제 살펴보고 책을 읽어보고 그러니까 이 탈이 그냥 뭐 만들어서 될 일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탈에 대해서 그때부터 조사하고 그 역사 뭐 이런 걸 조사하다 보니까 매력이 상당히 있더라고요. 어느 순간 이렇게 이제 탈 문화가 없어지고 그 안동 하회탈만 좀 알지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탈이 그렇게 많이 있다는 걸 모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아, 이거 탈을 좀 우리 국민들한테 우리 전통적인 탈이지만 많이 알려야 되겠다는 생각을 해서 그때부터 이제 탈에 대해서 연구를 많이 했죠. 그러다 우리나라의 탈이 상당히 많아요. 실질적으로 지금 알지 못하는 탈까지 한다면 180에서 한 200여 종 그렇게 탈이 많은데 아직도 제가 해야 할 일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그 탈들을 하나하나 지금 그 연구도 하고 박물관에 있는 탈을 그 보존해서 다시 재현해서 만들기도 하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현대무용을 전공을 하고 있는 이보영입니다. 네. 북촌에서 예술을 한다는 게 정말 큰 행복이고 축복이지 않을까 싶어요. 일단 북촌에서 하게 되면 정서적으로도 더 신선해지는 기분, <laughs> 깨끗해지는 기분이고, 그리고 또 북촌에는 또 예술가분들이 많으시다 보니까 예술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좀 열려 있다고 할 수 있죠. 네. 현대무용은 일반적으로 노래 자체가 박자감이 많은 음악 아니면은 일렉 음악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데, 이번 한옥에서 하다 보니까 좀 현대적이면서도 전통적인 분위기 노래가 있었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거문고를 선택했어요. 거문고도 자세히 듣다 보면은 전통적인 면도 있겠지만 현대적인 면도 있겠다 싶어가지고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 가면을 쓰다 보니까 제가 다른 인물이 되어서 춤을 추는 느낌이 들었고 집중이 더 잘 됐던 것 같아요. 노래가 두꺼비집이 들어가다 보니까 조금 재밌는 오락적인 부분을 넣어보자 해가지고 이걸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
일단 코로나 때문에 공연이 지금 많이 취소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 그래서 저도 앞으로 좀 힘든 상황이겠지만 더 무용을 사랑하고 더 열심히 하려고 노력하고 공연이 앞으로 있을 걸 대비를 하고 노력을 하려고 합니다.